샬롬 바라크. 2022년 12월 30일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3장 13절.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에게 네가 어째서 이렇게 하였느냐 하고 묻자 여자는 뱀이 꾀어서 내가 먹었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아멘. 여자는 뱀의 말에 반응하기로 결정하였으므로 뱀의 유혹에 따라 행동하고 반응한 결과, 그 결과는 인류가 하나님 앞에 모두가 죄인이라는 엄청난 결과를 초래하였습니다. 나의 순간순간적인 결정과 반응은 미래의 나를 그려나가고 있습니다. 나의 자유의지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과 불순종이라는 갈림 골목에서 갈지자를 그리며 망설이다가 공격에 노출될 때가 많다는 걸 다시 깨우쳐 주시는 시간입니다. 주님, 말씀 앞에 순종하는 태도와 결정으로 반응하는 삶을 살도록 노력하겠사오니 인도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바라크.